실시간으로 다, 어, 어, 직접 저희가 참석한 것처럼 레드카펫을 걸어 다닐 수 있고 가서 어떤 배우들이 왔는지 저희가 찾아볼 수 있고 감독님들이 오셨는지 볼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. 그리고 개막식이나 등등은 저희가 어, 지금까지 실시간으로 중계를 해본 적이 없습니다. 어, 나중에 뭐 공중파에 한번 볼 수 있는 그런 공간이기도 한데 이번에는 저희가 실시간으로 개막식을 유튜브를 통해서 어, 생중계를 했고 영화를 진짜 보고 싶은 사람인데 난 개막식에서 보고 싶고 근데 참석을 못하니까 직접 볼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만들어봤습니다. 그것만이 아니죠. 영화제에 보면 오픈 토크나 감독님들과 만남의 공간들이 있죠. 영화를 진짜 좋아하는 사람인데 감독님과 한 번 더 보고 싶고 배우들과 한 번 더 보고 싶고 그런 토크들이 있는데 어, 중계가 안 됐고 녹화도 안 됐기 때문에 지금까지 못 보는 그런 공간들이었습니다. 그래서 이 인사이드 피프라는 기술을 통해서 어, 직접 어, 생중계, 라이브 스트리밍을 준비를 했고 그 다음에 오픈 토크들도 저희가 볼 수 있게 준비를 했습니다. 마지막에 이건데 이 village 공간 보시면 북적북적 거리는 어, 공간인데요. 영화인들이라면 영화도 보지만 이 공간에 와서 아, 어떤 배우들과 어떤 감독들과 그 다음에 어떤 업체들이 있는지 한번 보고 싶은 공간입니다. 그래서 저희도 체험할 수 있는 이 공간을 한번 만들었고요. 어, 이따가 보시겠지만 직접 아, 이게 뭔지 한번 보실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. 그리고 영화를 좋아하는 사람인 만큼 구글 플레이를 통해서 저희가 한번 오시고 어, 여기 오신 분들만이 아니라 온라인 아까 그 체험 공간에 보시는 분들도 어, 무료로 저희가 영화 한 편씩 대여하실 수 있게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. 그래서 부산국제영화제라는 이 축제의 가상 공간, 라이브 스트리밍을 통해서 생중계, 그리고 이 공간을 통해서 직접 체험할 수 있는 공간을 준비해봤습니다. 어, 제가 이제 한, 마지막 이제 보여드릴 텐데, 보여드리기 전에 아, 이거 어떻게 했지라는 거 잠깐 찍고 넘어갔으면 좋겠는데요. 여기 보시면 개막식에 오셨던 분들 계신가요? 못 보시, 어, 몇 분 계신데 오신 분들은 아마 이, 이게 좀 왔다 갔다 한 걸 보셨을 거예요. 개막식이 진행되는 동안에 이 카메라 기술, 지금 저 위에 그 카메라 네 대, 고화질 카메라가 네 대가 있고 그걸 들고 이게 두 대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그걸 들고 열여섯 군데에 돌아다니면서 촬영을 했는데요. 어, 네 장씩 그걸 여러 번 찍었기 때문에 그 공간에 있었던 중에 제일 화질이 좋고 제일 이쁜 사진으로 저희가 준비를 해서 이 체험 공간을 만들었습니다. 제가 한번 보여드리면 이게 뭔지 이해가 더 편하실 텐데요. 음, 부산국제영화제를 가장 가까이 그리고 한국에서만이 아니라 세계에서 볼 수 있는 공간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. 개막식에 오게 되면 이게 뭔지 아시겠죠? 반짝반짝거리는 배우들과 감독님들과 유명 인사들은 다 이 레드카페트 앞에서 차에서 딱 내리십니다. 그렇죠? 여기서 딱 와서 딱 내려서 딱 내리면 기자님들과 이제 사진작가분들이 이렇게 해서 짝짝짝 찍고 이렇게 되죠. 그래서 레드카페트인데 관광객들도 사실 레드카페트를 걸어보는 게 로망이지 않습니까? 그래서 저희가 걸을 수 있게 딱 들어오시면 아, 나도 영화제에 왔구나 느낄 수 있게 저희 레드카페트 앞에 시작을 합니다. 자, 그럼 여기서 한번 들어가 볼까요?
부산국제 어, 영화제 자, 개막식에 저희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어, 이, 잠시만요.